예. 아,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에서 어, 말씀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이 저보러 제가 성이 정씨라 징기스칸이라고 그러질 않고 정기스칸이라고 그래요. 예, 뭐 생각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에, 정말 만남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지 에, 우연하게 이 학교를 세우신 분을 에, 만나가지고 어, 제가 호가 부득이거든요. 부득이하게 이제 가가지고 <laughs> 부득이한 일을 하고 있는데, 에, 저는 어, 이제 조금 전에 이제 마태복음 그 어, 성경 말씀했는데 그 아주 시골 경상도에서 태어나가지고 유교 그런 그 교육을 받고 어렸을 때 서당에 다니고 뭐 이랬는데, 어, 배재고등학교가 뭐 기독교 학교인지 이, 그런 건 전혀 모르고 학교 같지 뭐 기독교하고 아무 관계없이 갔는데, 가서 보니까 아니 뭐 찬송도 부르고 예배도 하고, 또 그 특히 제가 감명 깊었던 것들은 거기 우리 학교 어 거기에 동판이 있는데 거기에 어떤 그 선생님 그 흉상을 이렇게 만들어 그 밑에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면 그의 더 큰 사랑이 없나니라는 그런 그 성경 구절을 한 걸 보고, 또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사실은 또 그렇게 돌아가셨거든요. 어, 이분은 그, 그 프린스턴의 챔피언, 그 수영 선수였는데 그 풍랑을 만나가지고 배가 침몰을 했는데 마흔네 살 때 자기는 살아남았는데 한국인 선교사가 빠진 것을, 자기 한국인 자기 비서가 빠진 걸 보고 다시 들어가서 그 사람을 구하려다가 지금까지도 그 시체를 못 찾고 그렇게 슬프고도 아름다운 그런 이야기를 남겨놓은 걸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또 우연히 배재대학에 가서 한 삼십 년 근무하다가 보니까 어, 제가 마음속에 그분이 저의 그 어떤 사표가 됐어요. 어, 그래서 늘 저도 은퇴를 하면은 좀, 음, 그분과 비슷한 일을 좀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에, 어떤 우연한 기회에 전혀 생면부지의 에, 분이 건국대학교 은퇴해가지고 몽골에 가서 이제 후레대학을 세워서 그리고 이제 어, 너무 힘들어 어, 하시고, 그래서 제가 아주 기분 좋게 해드리느라고, 아이고 참 제가 하고 싶은 일 하시네요. 그랬더니 너 잘 됐다 그래가지고 <laughs> 붙들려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고 싶으면 네가 한번 해봐라. <laughs> 그래서 이제 어, 너무 고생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그냥 어, 어, 좀 뭐 인간적으로 어, 어, 도와드려야 되겠다 생각해서 어, 제가 가진 걸 모두 그분 뒷 처리해드리는 걸 다 처리해드리고 어, 지금까지 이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갈 때는 교육자로 갔어요. 그런데 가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저도 모르게 선교사가 됐습니다. 몽골을 보니까요, 정말 선교가 필요한 나라가 됐더라고요. 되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칠십 년 동안 사회주의 국가를 하면서 사회주의는 여덟 시간 일하고 여덟 시간 잠자고 여덟 시간 교육하는 정도로 교육을 그렇게 중요시하게 생각해요. 어, 그래서 사회주의가 좋다라는 교육을 그렇게 칠십 년 동안 했는데 고르바초프의 페레스트로이카 이후에 어느 날 하루아침에 그런 사회주의 이념을 포기하고 자본주의로 바꾸게 되면서 이 사람들은 정신적인 혼란 상태에 빠진 거예요. 더 이상 어느 누구의 얘기도 듣지 않고, 그래서 모두 다 자본주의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도덕과 윤리는 거의 제가 보기에는 지금 현재까지도 거의 제로 상태예요. 그게 증거가 나타나는 우리 학생들의 육십 퍼센트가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요. 그리고 가정이 아버지가 있어도 거의 자기 아버지가 아니고 아이가 다섯이면 아버지가 다섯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가정은 없다고 봐, 봐요. 그래서, 그래서 가장 그걸로부터 고통을 받는 사람은 어린이와 여성들이라더라고요. 근데 이 사회에서는 아들을 공부를 안 시키고 딸을 공부시키더라고요. 그래서 몽골의 변호사, 의사, 교수들의 대부분은 여자분들이에요. 그 대신에 그랬더니 여자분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야, 참 좋은 나라다. 그런데 <laughs> 봉급이 제일 작아요.
그래서 우리도 변호사 직원으로 뽑으면 한 달에 삼백 불밖에 안 줘요. 그리고 그거보다는 오히려 택시기사 하는 게 수입이 더 좋으니까 변호사들이 택시기사를 하는 사람이 많을 정도로. 그러니까 공산주의는 그 독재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주로 여자분들한테 공부를 시키고 남자들은 공부를 안 시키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런 여자분들이 가정의 경제적인 책임도 지고 교육적인 책임도 져야 되는데 봉급이 그렇게 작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그냥 교육이 안 된 상태에 있다고 봐야 돼요. 아버지는 또 없고. 그런데 제가 이렇게 그런 기회에 어떤 종교가 가정의 순수성에 대해서 강조하는가를 보니까 유교도요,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웬만한 사람은 조금 저 능력 있는 아버지들은 부인이 두세 명씩 다 있었어요. 이슬람은 물론이고 불교도 그런 거에 대해서 가정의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뭐, 어, 뭐 중점적으로 얘기하거나 그런 게 없는데, 그런 가정을 지킬 수 있는 종교는 제가 보기에는 어, 기독교만이 그걸 해결할 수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 그것은 곧바로 어, 그 가정을 통해서 어, 어린아이들과 여성들을 어, 보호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야, 정말 우리 모두가 한때 공산주의였던데 지금은 공산주의가 아닌 그런 그, 그 많은 나라들이 있잖아요. 이런 데에서 우리가 기독교 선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까 박 장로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정말 음, 정신적으로 모두 비어 있어요. 백지 상태에 있는데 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해야 해줘야 할 일은 기독교 선교를 하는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데 막 이슬람 국가처럼 이렇게 힘들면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이미 헌법적으로 미국 헌법을 그대로 따서 정치적으로 완전히 민주주의를 채택하고 있고, 경제적으로 시장 경제를 채택하고 있고, 교회, 외국인이 와서 교회를 세우고 어, 종교 활동을 해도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인정되고 있어요.
그 지역을 보면은 중국하고 러시아 사이에 있는데 가장 종교적인 자유가 많이 확보되어 있는 나라라고 어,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인구가 작아요. 그 반면에 주변의 그 국가들하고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그 이슬람 국가들하고 스탄 국가 같은 몽골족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역량을 기울여서 이 몽골을 어, 기독 국가로 만들면 사실 아시아 국가 중에 기독 국가라고 할 수 있는 건 한국밖에 없다고요. 그런 한국에 하고 미국의 힘을 합쳐서 얼마 되지 않는 몽골을 기독 국가로 만들면 제 생각에는 주변의 이웃 국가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쳐가지고 주변의 이슬람 국가들도 언젠가는 기독 국가로 되는데 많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라는 그 두 가지에서 저는 아, 제가 이제 별명이 뻥쟁이거든요. 그래서 삼백만 인구 중에 백만 명 정도를 기독 크리스찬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뻥을 이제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어, 제가 이제 학, 아까 그 학원, 제가 어, 배재 고등학교를 갈 때 기독교 믿으러 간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나도 모르게 그런 찬송도 부르게 됐고 기독교 문화에 익숙해져 가지고 우리 친구들을 보면은 여기 뭐 저기 선배님도 <laughs> 계시지만은 배재 나온 사람들이 교회 나오는 사람 많아요. 그게 사람이 살다 보면 일생에서 종교가 필요할 때가 있을 때 그래도 가장 익숙한 곳에 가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학원, 학원은 제가 보기엔 다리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불교 믿는 사람인데 야, 교회 나오라 그러면은 금방 반발한다고요. 불교 아니라 이슬람 뭐 무슨 그런 기독교를 믿는 그, 그런 사람들이라도 학교 와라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온다니까요. 그래서 학생을 일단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거기서 기독교 전도를 하면은 그냥 교회에 데리고 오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적으로 데리고 올 수 있고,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를 교수만 마음에 들으면 우리가 이제 한 삼십 명의 그런 선교사 어, 교수님이 있는데 그분들이 마음만 먹으면은 누구든지 교회를 다 보낼 수 있어요. 그리고 거의 입학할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학생인데 졸업할 때 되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교회 나가는 아이들이고, 그 중에 이십 퍼센트 정도는 저놈은 기독교 그 해서는 신자 만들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교, 저 교수들이 판단해서 그렇지, 그럴 정도로 아주 그게 쉬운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런 그 샤머니즘이요, 젊은 사람한테 맞지가 않아요. 이 병 걸렸을 때 병원에 가는 대신에 그냥 무당을 찾아가는데 그게 젊은 사람한테 잘 이렇게 맞지 않으니까 기독교, 우리가 기독교 사, 문화 속에 살고 있으니까 기독교가 그렇게 중요하고 우리에게 정말 평, 마음의 평화를 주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고마움을 못 느끼는데 한국이나 미국에서는 그런 걸 못 느껴요. 뭐 흔히 얘기하는 공기에 뭐 고마움을 못 느끼듯이 기독교 문화에 고마움을 못 느끼는데 몽골은 그렇잖아요. 몽골은 교회 안과 교회 바깥이 천지차이예요. 교회 바깥은 기독교라는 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아까 그와 같은 그런 그 가정의 붕괴, 그걸로 인해서 일어나는 알코올 중독자가 남, 성인 남성이 오십 퍼센트가 남성, 알코올 중독자예요. 그리고 뭐 이 사람들은 건강과 어, 그 술 마시는 거라든지 음식 먹는 거에 관계가 있다라는 걸 몰라요. 그래서 영양사도 없다고요. 그러니까 그냥 마음 놓고 술 먹고 담배 피고 임산부들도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여러 것, 그, 그, 그것도 우리가 기독교 선교가 필요한 그런 나라인데, 제가 쓰는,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어, 그 한국에도 보면은 기독교 학교들이 좀 더 좋은 학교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후레대학을 좀 좋은 학교로 만들어서 아, 기독교 학교가 좋다는 이미지를 주고 그런 학교 졸업생들을 그 나라의 우수한 지도자로 만들어서 그 사람들이 어, 사회에 영향을 미쳐서 그리고 기독교 신자를 만드는 방법을 쓰는데, 그렇게 하려니까 어, 좀 우수한 아이들을 데리고 와야 되겠는데, 우수한 아이들을 데리고 오려니까 이제 장학금이 필요해서 어, 일 년에 등록금이 이제 천 불이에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그래서 졸업 못하는 애들이, 입학해서 졸업 못하는 애들이 천 불밖에 안 되는데도 반밖에 졸업을 못해요.
그리고 학생들이 반이 점심을 못 먹어요. 점심 한 끼 이제 일 달러인데 제가 어떤 때 보면 한국 돈으로 이백오십 원짜리 비스켓 하나 가지고 둘이 앉아서 나눠 먹는 그런 모습들을 보-, 봤는데, 그래서 일 년에 천이백 불 정도 그런 그, 어, 후원자를 내는 후원자를 이제 천 명, 천사 명을 이 되면은 제가 일 년에 한 삼백 명씩 이렇게 우수한 학생들을 데리고 와서 그래서 한국어, 영어, 수문화생, 뭐 컴퓨터 이 정도 가르쳐가지고 대학원 예비학교처럼 운영해서 한국이나 미국의 이공계 대학에, 대학원에 보내면은 한국도 지금 대학원생이 없어서 입학하면은 월 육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정도 줘요. 근데 몽골 학생들이 아주 우수한 학생에도 저, 어, 졸업해서 몽골에서 취직하면 삼십만 원 정도밖에 못, 못 받기 때문에 그런 프로그램이라면은 아주 우수한 학생들이 이제, 에, 오는데 작년에 이제 오십구 자가 생겨가지고 오십 명을, 에, 사 년 장학생을 뽑았는데, 에, 전국에 에스에이티 수석 한 애가 오고 다 탑 삼 퍼센트 범위 내에서 올 정도로 아주 우수한 아이들이 들어와가지고 그 아이들을, 에, 그 중에 또 특히, 어, 저를 놀라게 만든 것은 그 오십 명 중에 세 명이 목사가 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애는 그 중에 한 애는 거기 법대면 들어가기 굉장히 어려운데 거기를 포기하고 우리 학교를 왔더라고요. 그래서 목사가 되기 위해서 이제 왔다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우수한 아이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몽골에서도 제가 이제 들어오면은, 어, 한국인 목사님들한테 분양을 해서 이제 애들을 교회를 보내지만은 그보다 이놈들을 유학을 보내잖아요. 그럼 우리 옛날에 미국에 유학 온 분들이 백 퍼센트 교회 나간 거하고 똑같더라고요. 제가 보낸 몽골 유학생들이 백 퍼센트 한국에 가면은 다 교회를 다녀요. 그리고 우리 학교 교수 중에 한 사람이 뭐 내가 교회 나가라 해도 시큰둥 하더니 가서 한 육 개월 만에 자기가 몽골, 어, 예배를 만들 정도로 한국에 가니까 그런 그, 어, 어, 기독교에 대한 그 뭐 매력도 있지만은 그 자기들 외롭고 정보 교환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아주 신실한 기독교 신자가 돼가지고 이제 있는 모습을 볼 때 이런 방법을 쓰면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저는 이제, 어, 박사급 기독교학자를 한 만 명 정도 만들고, 몽골은 또 어, 지금은 광산, 광물 가지고 먹고 살지만은 그게 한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면은 광물이 다 떨어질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체 산업으로 아이티 산업을 하면 좋겠다. 그래서 미국의 아이티를 인도가 뒷받침하듯이 한국의 아이티를 몽골이 뒷받침하면 좋, 너무 추우니까요. 바깥에서 할 수 있는 산업이 아무것도 없어요. 마이너스 사십오 도 정도 되니까 여기서 침 뱉으면 저기 나가면 얼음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방이 침 뱉어도 아무 관계 없어요. 마이너스 사십오 도니까 모자를 안 쓰고 오 분만 있으면 이 뇌수가 얼어요. 그래서 한국 분이 아무것도 모르고 왔다가 뭐 좀 춥다 그러다가 그냥 쓰러져 가지고 돌아가신 분도 있고 그럴 정도로 추, 춥기 때문에 뭐 과일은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그리고 뭐 채소니 뭐 이런 것도 비닐하우스 우리가 가르쳐 줬는데 비닐하우스 하려니까 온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연료비가 많이 나서 많이 들어가지고 사실 기술과 관계없이 운영이 잘 안 돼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야채를 이제 중국에서 수입해 올 정도로 하니까 뭐, 어, 대체 산업이 없는데, 그래서 그걸 생각해서 이제 미국하고 한국의 아이티 회사들하고 연결해가지고 지금 현재 그런 아이티 인력을 한 십, 기독교 아이티 expert를 한 십만 명 정도 이렇게 하면은 아까 얘기한 이제 제 목사님 천네 명, 예? 천네 분 양성하고 그러면 박사급 기독학자 만 명, 아이티 인력 십만 명에서 십일만 천사 명이 힘을 합치면 몽골에 백만 명 정도를 크리스찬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뻥을 이제, 이제 만들어 가지고 지금 열심히 쫓아다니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제가 분명히 제 생각에는 이웃 국가에 틀림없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제 아이디어는 만약에 우리 학교가 좋은 학교가 되면은 한국의 카이스트처럼 전 학생들을 전부 장학생을 주어서 그 아이들을 한국에 보내가지고 미국에 보내서 다 박사급 그런 그 과학자를 만들어서 이제 돌아와서 활동을 하면은 그런 이슬람 국가에 있는 우수한 인재들도 틀림없이 오려고 그럴 거고, 오면은 거기서 어, 기독교 교육을 시켜가지고 보내서 그 사람들이 그 나라에 가서 선교할 수 있도록 하면은 분명히 어떤 그 몽골이 어, 그 중앙아시아 선교에 그런 그 밑받침이 되는 국가가 될 것이고, 어, 우리 후레대학이 이제 후레 자식들을 가르쳐 가지고 하나님의 자식으로 가르치는 그런 훌륭한 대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때 꼭 우리 주님의 교회에서 우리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주님의 교회를 후레 천사교회라고. 후레 천사교회가 되려면은 열 명을 서포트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에다 괜히 뭐 부담 주시지 마시고 우리 여기 장로님 뭐 이런 분들 일 년에 천이백 불밖에 안 되니까 돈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따뜻하게 잘 지내고 있잖아요. 정말 선교의 뜻이 있으면은 제가 문제가 아니고, 저는 뭐 정말 그런 얘기 하기도 싫지만은 나는 돈 일 원도 안 받아요. 내가 뭐 내 생활을 하려고 뭐 이런 얘기 하는 거는 아니고, 정말 아이들이 불쌍하고 우리 교수님들이 한 서른 명 되는데 전부 그 아주 훌륭한 대학에서 교육받은 분들인데, 그 뭐 어떤 분은 카이스트 교수하다가도 그냥 그만두고 오신 분도 있고, 아주 한국의 생명과학연구원 이런 데서 보수도 많이 받고 있다가 월 삼백 불 받고 그 추운 나라에서 <laughs> 아이들 데리고 부인하고 같이 와서 사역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 생각하고, 여러분들 좀 저 저를 생각하지 말고 그 학생들도 재밌어요. 그 아이들 이제 다 뭐 집안에 자녀들 많이 키웠으면은 그 아이들을 그냥 자기 아들 비슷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일 년에 천이백 불 하는 정도를 지원해 주셔서 그것이 밑받침이 돼서 어, 후레대학이 이제 훌륭한 학교가 되고, 어, 그래서 이제 저도 좀 저, 어, 기독교 신자 한 백만 명 정도 되면 저도 하산하려고 그러니까 저도 좀 엘에이 와서 좀 편안하게 좀 지낼 수 있도록 많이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십 명, 열 명 만드는데 우리 목사님하고 상의했거든요. 그 곽태우 권사님께서 십 명을 좀 개인은 하지 말고 이 노력을 이제 곽태우 권사님이 노력을 많이 하시니까 개인은 돈 내지 말고 여기 돈 내실 수 있는 한 열 명만 이렇게 추려가지고 그 명단을 저한테 주세요. 그러면 안 내는 사람들 그 <clears throat> 집 앞에 가서 거적을 깔고 그냥 들어놓을 테니까. 그래서 총장들을 다 거지라고 불러요. 근데 한국에선 거지인데 몽골에 가가지고 거지가 좀 안 되기 때문에 강도로 변했어요.
그래서 강도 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또 날강도가 돼가지고 제 별명이 날강정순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정말 어, 선교의 뜻이 있다면은 그런 방법으로 해서 학원 선교의 파워가 대단하기 때문에 그런 장학생이 선교가 아니더라도 그 아이들이 이제 반 정도는 돌아가서 목동으로 지내요. 그 아이들에게 등록금만 주면은 그 아이들이 기독교 신자가 되고 또 박사급 과학자가 될 수 있으니까 많은 좀 이 아름다운 교회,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신 분들께서 어 우리 어 정말 희망이 있는 나라 어 몽골을 많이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